그래프는 지도에 표시된 지역 간의 기후값 차이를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단 A 물결 D는 각각 지도에 표시된 검은 점 중 하나이고 가, 나는 각각 지도에 표시된 네모점 중 하나임. 지도에 표시된 검은 점의 네 지역은 각각 서울, 강릉, 장수, 대구이며 네모점으로 표시된 두 지역은 울릉도 그리고 진주입니다. 왼쪽 그래프에는 가와의 일월 강수량 차이, 나와의 팔월 평균 기온 차이가 나타나 있으며 기후값 차이는 A 물결 D 각 지역의 기후값에서 가 또는 나 지역의 기후값을 뺀 값입니다. 이를 통해 일월 강수량은 A가 가장 많고 B, 그리고 가, 그리고 D, C 순으로 많음을 알 수 있으며 팔월 평균 기온은 B, C, A, 나, B 순으로 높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일월 강수량이 다섯 개 지역 중 가장 많은 A는 강릉이며 일월 강수량이 두 번째로 많은 B는 장수입니다. 팔월 평균 기온이 가장 높은 D는 대구이며 두 번째로 높은 C는 서울입니다. 서울은 C, 강릉은 A, 그리고 대구는 D, 장수는 B이며 가와 나 중 가가 울릉도가 되려면 가의 일월 강수량이 가장 많아야 하므로 가는 울릉도가 아닌 진주입니다. 그리고 나는 울릉도입니다.
일 번 가. 진주는 나, 울릉도보다 겨울 강수 집중률이 낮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겨울 강수 집중률이 가장 높은 지역은 나, 울릉도입니다. 이. B. 장수는 D. 대구보다 최하늘 평균 기온이 낮으며 무상기간이 짧습니다. 삼. B. 장수와 D. 대구의 경도 차이는 A. 강릉과 서울, C의 경도 차이보다 작습니다. 사. 내륙에 위치한 서울, C는 동해안에 위치한 A, 강릉보다 기온의 연교차가 큽니다. 오. A 물결 D 중 해발 고도는 소백산맥에 위치한 B, 장수가 가장 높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